평소에도 이 먹는 거를 자주 올리긴 합니다만은 과거의 오늘은 특히 그 먹방이 화려했어요. 그래서 야, 이거는 그냥 지나칠 수가 없다. 이거는 나중에를 위해서라도 기록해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해서 먹방, 그 다음에 또 출근길에 불렀던 노래, 아이들이 또 해줬던 생일잔치 겸 리마인드 웨딩 이런 이야기, 잡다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제 입장에서 보면은 하나도 참 놓치기 싫은 그런 아름다운 추억이죠. 그냥 예쁘게 봐주십시오. 좀 다르네. 부추 들어가고, 여기서 만든 순대다 이거죠?
고기랑 우거지랑 그 순대가 예, 여기서
아니, 우리 문 박사님 워낙 전문가시니까. 우리 회사 근처도 순댓국집 있어요. 맛있어. 근데 한번 먹어볼게. 정말 이거 다른데?
정말 국물도 여기서 계속 끓였고 고기도 되게 잘
고기가 쫀득쫀득해요. 응? 뭔가 달라.
여기 비법이
시간이 꽤 걸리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항생제를 안 쓰고 한약 같은 걸로 하나? 버섯약으로. 내 TV 보고 온 거야, 내가. 손님 많아요. 맛있네. 응? 어때? 맛있다. 마늘도 넣고, 생강 넣고.
혼자 밥 먹을 경우가 많은데요. 근처에 있는 중국집에 왔습니다. 중국집의 그 단품 요리 메뉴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것은 잡탕밥입니다. 밥도 있고 갖은 그 해물, 그 다음에 야채가 함께 우러져 있어서 즐겨 먹는 편인데요. 이거 말고 또 제가 즐겨 먹는 것은 물론 짜장면도 좋아하지만은 울면을 좋아합니다. 울면. 네, 울면. 울면의 그 걸쭉한 그 뭐랄까 녹말 그 가루 이렇게 먹으면 속이 든든한 것 같죠. 해가지고.
그래도 어쨌든 평생에 한번 아주 별난 걸 해서 얘 때문에 좋은 거 하잖아. 언제 경험해보겠어?
아, 그래.
어? 그렇지?
아, 그러게. 아주 잘 생각했다.
가만히 있어.
야.
저거 좀
리마인드 웨딩 끝나고 아이들하고 저녁 먹으러 간 집이 신사동에 있는 그 페킹덕 집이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겉바속촉이라나 맛있게 북경오리를 잘 먹었습니다. 출근길 그냥 가는 법이 없죠. 노래 부르면서 가면은 참 출근길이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잘 못 부르는 노래지만 김성수의 동행 불러봤습니다.
벌써 무술년이 시작된 지도 그리고 업무를 시작한 지도 벌써 2주가 됐네요. 금년은 여러분 모든 걱정 떨쳐버리시고 하시는 모든 일이 유의 순조롭게 술술 잘 풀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혼자 운전할 때면 저는 노래하는 취미가 있습니다. 시간도 잘 가고 노래 연습도 되고 좋죠. 오늘은 동행이라는 노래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익도 내겐 슬픔이 우두커니 남아있어요. 그날을 생각하자니 어느새 흐려진 안개 긴 밤을 오가는 마음 어디로 가야 하나.
여기까지는 뭐 비교적 잘 왔습니다. 근데 가끔씩 이 가사가 버벅거려요.
울어서 헤매는 미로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도 또 가사가 버벅거립니다.
누가
하하하. 음원 자체가 저보다 한 키가 높아요. 고음 불가 영역입니다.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살아있는 날까지. 그 평창 동계올림픽에 남북이 같이 이렇게 동행하고 그 동행이 앞으로 남북 간의 평화 정책에 큰 그 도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불렀습니다. 아직도 가사가 좀 버벅거리고 특히 그 고음 처리가 좀 미비하지만은 조금 더 노력하면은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살아있는 날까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모든 일이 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무엇인지는 몰라도 어떤 그리고 좋은 거부할수 없는 운명같은 어떤 기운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대개 저의 그런 예감은 현실로 이어져 왔는데 바로 요즈음이 그런 것 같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요, 수학자요, 천재적 사상가인 파스칼은 신의 존재 여부에 관한 갈등에서 신은 있다를 단호히 선택했다는데 그 이유가 참 재미있습니다 만일 내가 신은 없다 쪽에 베팅했다가 나중에 신은 있다라고 밝혀지면 얼마나 황당하겠는가? 차라리 신은 있다 해놓고 없을 때가 더 낫지 않겠는가? 잃을 것도 없지 않은가? 그러니 내가 신은 있다고 단호히 외쳐도 도대체 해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만일 저더러 같은 물음을 물으신다면 저 역시 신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 그 이유는 조금 다릅니다 도대체 신이 없다고 믿을 아무런 근거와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밤하늘의 별을 보아도 무생명들의 경이를 보아도 그리고 이와 같은 뭔지는 모르지만 어떤 기운이 있다고 함을 느낄 때에도 저는 신의 존재를 느낍니다 독일의 칸트가 말했던 머리 위에 별 빛나는 하늘과 보석같이 빛나는 마음속의 도덕률, 그리고 언제나 제가 말하는 선한 의지와 혼의 기상 역시 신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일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고고 없는 아침이 좀 쓸쓸하긴 하지만 패친께서 보내준 따뜻한 편지와 사과가 있고 마침 조찬 모임이 있어서 아침 굶을 걱정은 없다 생각하니 또한 가슴이 따뜻해져 옵니다
여러분도 가슴 따뜻한 하루를 맞으십시오. 선한 의지와 호연의 기상, 이것이 여러분의 삶을 충일하게 할 것입니다. 온 천지에 가득하며 아무리 많이 취해도 결코 해가 없는 이 지극히 크고 강한 기운은 정직과 의로움을 먹고 자라며 밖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서 길러진다고 하니 바로 신의 마음이요 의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열겠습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Bloody hell, we got a lot of mowing, boys.